가라 몬스터볼, 넌 내 거야. 획득했다.
네, 이거 일본어로 바꿔갖고 안 된대요. 이거 다른 나라로 하면은 음질이 안 좋아져갖고.
아, 오케이, 롤하고 있으니까 잠시 봐드립니다.
키바 빨리 나와.
군주님의 가오. 나와라. 나와라, 이 똥쟁이들아.
가라 몬스터볼, 넌 내 거야.
오케이.
음?
아이고야!
잘 가라. 잘 가라.
좀만 기다려. 나 랜덤 픽이야.
어? 아니 카베라 꿀잼이다 야.
카베이라.
요새 파나님이 카베라 못하네.
괜찮아요?
와우, 아바타 이쁘다. 와,
저에겐 다른 챔피언이 있어요. 유품 쓰레기 IQ 말고
그냥 포켓몬볼 가라! <laughs> 포켓몬.
비켜요. 뭐야, 이 새끼 왜 지 혼자 움직여? 뭐야, 갑자기.
어?
됐다.
열려라 참기. 카츠!
오.